다른 거 없고요. 이제 우리 설교에도 나왔지만 하나님이 시간과 때에 맞춰서 우리는 정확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멘.
여기 앉은 분들은 다 사명자들이고 또 하루 이틀 믿음 생활 한 거 아니잖아요. 때문에 우리가 배낭 메고 저 아프리카로 가란 소리 아니고 여기 와서 뜨뜻한 집안에 앉아서 복음을 전하란 데도 못 전하면 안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요즘의 정세가 아까도 제가 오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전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글쎄요. 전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는 하나님 뜻에 있지 않을까요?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어, 제가 한마디는 했어요. 전쟁은 일어나겠는지 안 일어나겠는지는 하나님의 권속하에 있지만 우리가 준비를, 준비는 우리 국민이 다 같이 해야 한다. 왜? 하나님도 노력하는 자에게 손을 들어줍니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정말 우리 사명자들이 기도하면 이 나라가 제대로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때와 장소를 가리지 말고 이 나라 국민을 위해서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 대통령과 정부를 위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것은 전번에 우리 그 예영 권사님이 오라 해서 사진기를 들고 그 집에, 집에 갔습니다. 가니까 산더미같이 배, 배추를 쌓아놓고 예영 권사님 지금 팔십오 세입니다. 근데 봄부터 혼자서 가꾼 그 배추를 김치 담가서 몇십 박스를 김치 담가갖고 그 정말 이 좀 어려운 집들도 나눠주고 그날 가서 김치 담근 사람들도 주고 개척교회도 나눠주고 이런 것을 보면서 제가 생각을 깊이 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는 곳은 다르구나. 아들도 목사잖아요. 가보니까 그렇게 힘든데 예영 권사님 끄떡 안 하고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김치하는데 나는 허리가 아파서 일 못한다고 한쪽에 앉아있다. 양심상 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하나님 뜻을 받들어서 나눔을 하고 봉사를 하는 일에 우리 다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물론 뭐 김치 없는데 갖다 주란 소리는 안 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자는 소리입니다. 예. 어, 그리고 다음 달에는 우리가 십이월 달에는 첫 주, 둘째 주 안 하고 셋째 주, 넷째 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좀 오라면 제대로 옵시다.
다 온다고 약속해놓고는 딱 오기 시간 몇 시간 전에 나는 이만저만한 사정으로 못 옵니다. 나는 이래저래서 못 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겠다고 한 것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입니다. 때문에 내하고 약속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을 어기는 것으로 생각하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좀 절도 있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저 세계선교복지방송 해놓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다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 체계에 따라서 절도 있게 해야 되긴, 되는 것만큼 여기에 동원되는 모든 분들 진실로 내가 정말 나가지는 않아도 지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